안녕하세요. 첫 단어부터 파악하는 영어 사용 전략 튜터에스비입니다. 영어를 공부한다라는 것은 영어에 대한 지식을 쌓는 것이죠. 반면에 영어 회화를 한다라는 것은 그 쌓은 지식을 실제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공부하는 것과 실제로 사용하는 것 사이에 분명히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그 차이점을 없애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꼭 필요하죠. 그것이 바로 느낌입니다. 영어로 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글자를 소리낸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죠. 즉, 영어로 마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느낌인 것이죠. 일반적으로 언어가 표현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오감을 통해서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정보에 대해서 생각이나 의도, 감정, 느낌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마음을 갖는 것과 동시에 문자나 소리나 표정으로 표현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마음과 표현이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면서 표현 위주로만 공부를 하고 그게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것인지를 함께 공부하지 않는다면 그 마음이 생겼을 때 그 표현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과 동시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영어 표현 자체에 느낌을 입혀야 됩니다. Can you feel me? 그러면 의미 해석을 먼저 하겠죠. 단어도 공부하고 can으로 시작하는 의문문이다. 그래서 너는 나를 느낄 수 있니? 라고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도와 느낌을 파악해야 되겠죠. Feel me, 다시 말해서 나를 느끼다 라는 이 말의 의미는 내가 처한 상황이나 그 상황에서의 내 마음을 느낄 수 있니? 라는 의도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니? 라는 의미로 파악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느낌을 담아서 마치 연극 배우가 대본 연습하듯이 그렇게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인 한 가지 오류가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누구나 다 이렇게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보면 영어 문장 자체가 아니라 그 영어 문장을 우리말로 해석한 그 우리말 해석을 통해서 느낌을 만들어내는 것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경우에서 영어 문장 자체의 표현으로 느낌을 내가 입힌 것인지 아니면 우리말 표현 자체로 느낌을 입힌 것인지 그거를 확실하게 구분을 해서 스스로 점검을 꼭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표현 자체로 느낌을 살리는 그런 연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좀 더 자연스럽게 느낌을 살리는 연습을 위해서는 다양한 형태의 문장을 표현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You have a point. 너는 요점을 가지고 있다. 글자 그대로의 뜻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 문장의 진짜 의도와 느낌은 당신이 요점을 가지고 있어서 당신이 하는 말이 일리가 있다라고 인정을 하는 것이죠. 네 말이 일리가 있어. 이런 의도로 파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정문으로 만들었을 때는 You don't have a point.
네가 하는 말에 일리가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Do I have a point? 내가 하는 말이 일리가 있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Why do you think you have a point? 왜 너는 네가 하는 말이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니? 라고 이유를 물어보는 의도를 가진 문장이 되는 것이죠. How could you have a point? 여기서는 놀라면서 어떻게 네가 하는 말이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런 식의 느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장을 다양한 형태로 표현을 만들어 보는 것이 좋은 연습입니다. 우리가 보통 영어를 공부할 때 하나의 문장 단위로 해석 위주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문장으로 말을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단어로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문장으로 말을 하는 것도 아니죠. 하나의 의미 덩어리 단위로 말을 연결해서 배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의도와 느낌을 파악한 후에 그 뒷부분에 어떤 내용이 올 것인지를 예측해 가면서 공부를 이어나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I can't understand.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부정문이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해할 수 없는 대상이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의미 덩어리를 연결시키면 됩니다. Why you ghosted me? 왜 당신이 나를 유령을 만들었는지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죠. Ghost는 원래 귀신, 유령이라는 명사지만 여기서는 동사로 유령으로 만들다, 유령처럼 만들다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유령처럼 만들었다는 얘기는 존재하지 않는 상태처럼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대상으로 잠수를 탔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당신이 잠수를 탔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것이죠. If you won't break up with me, if라는 조건 부사절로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이 나와 헤어질 것이 아니라면 이런 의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건 부사절이기 때문에 뒷부분에는 주절의 의미 덩어리가 나와야 된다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 것이죠. We will see each other again anyway. 우리는 다시 어쨌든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헤어질 게 아니라면 어쨌든 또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and I really don't know. 난 정말로 모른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 know의 모르는 대상에 대한 내용이 뒤에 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 의미 덩어리로 넘어가는 것이죠. Why you are doing this? 왜 당신이 이런 것을 하는지, 도대체 이런 짓을 왜 하는지 정말 모르겠다. 이렇게 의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Not answering my phone. 전화도 받지 않고 상대방이 한 내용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Leaving my text unread. 문자도 읽혀진 상태로 남겨두고, 그래서 읽고 답장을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And even letting your phone turned off. 심지어 전화기도 꺼져 있는 상태로 놔두고, 이렇게 상대방이 한 행동의 내용을 쭉 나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Please talk to me straight. 제발 솔직하게 툭 털어놓고 얘기 좀 해봐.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죠.
이렇게 의미 덩어리를 차례차례 이어나가면서 문장을 만들어 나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의미 덩어리의 그 의도와 느낌을 느끼면서 발음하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말하는 걸 연습하는 것이죠. 자기가 연극 배우인 것처럼 그렇게 감정과 느낌을 실어서 표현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